박문각 클라쓰. 자, 우리가 행정형벌이라는 것은 징역형이나 여러분들 벌금형을 우리가 형벌이라고 그래요. 그 검사가 공소를 제기해서 법원의 재판에 의해서만 징역 벌금을 부과하게 되는데, 우리는 어떻게 돼 있죠? 3년 이하 징역 3천만 원 벌금, 1년 이하 징역 1천만 원 이하 벌금. 둘 중에 하나예요. 우리가 제가 줄여서 3-3 아니면 1-1. 그럼 시험이 간단하게 나올 때는 3-3과 1-1을 섞어놓고 가장 중한 형벌을 찾아라. 또는 5개 중에 성질이 다른 걸 찾아라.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쉽게 나올 때가 있어요. 일단은 여러분들이 3-3을 먼저 외워놓으면 나머지는 아무튼 1-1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그럼 3-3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앞자를 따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자, 여기는 허무하다, 관직 때문에 쌍코피나게 투쟁한 세월이, 그리고 시체방을 이루더라. 그래서 허무, 관직, 쌍투, 시체방이에요. 허무, 관직, 쌍투, 시체방. 이것만 외우면 이게 3-3입니다. 자, 1번. 허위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했어요. 여기 역시 자격증 위조해서 등록했어요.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해서 자격증을 땄는데 이 사람이 자격증을 위조해서 등록했다. 생각을 해보세요. 우리 법의 가장 중한 형벌로 처벌해야 되겠죠. 그래서 3-3이에요. 허위기타 부정등록. 무등록 마찬가지죠. 여러분들은 자격증을 취득해서 공부 열심히 해서 사무소 돈 들여서 여러분 사무소까지 다 갖춰서 정상적으로 중개업을 하는데 무등록을 한단 말이죠. 역시 이 사람 능지처참해야 돼요. 그래서 허위기타 부정등록하고 무등록은 우리 법의 최고형입니다. 그래서 허무하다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금지행위 매우 중요하죠. 33조. 이건 별도로도 시험에 나오죠. 이건 형벌도 물어요. 금지행위. 여러분 우리가 9가지가 있었거든요. 그 중에서 형벌만 얘기합니다. 수업 시간에 우리가 자세히 하지만. 자, 일단 금지행위 중에 부동산 분양임대 관련 증서가 나오죠. 관련 증서. 여러분 청약 통장입니다. 여러분 막 통장을 사고 팔고 그래요. 통장을. 이 떴다방들이. 이걸 개공이 중개하거나 통장을 매매를 해서도 안 돼요. 이것은 분양받는 증서가 청약 통장이에요. 자, 이거 3-3입니다. 의뢰인과 직접거래. 개공은 개업공인중개사는 매도자와 매수자를 알선해야 되는데 의뢰인이 집을 팔아달라고 하는데 지가 사버리는 거죠. 직접거래. 아주 나쁜 행위예요. 그 다음에 쌍방대리. 매도자 매수자를 동시에 자기가 대리해서 혼자 계약서를 써버려요. 그럼 어느 한쪽을 유리하게 해준단 말이죠. 역시 쌍방대리. 이거 역시 3-4. 그래서 관직쌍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탈세를 목적으로 미등기 전매. 자, 투기꾼들을 개공이 도와주는 거예요.
그래서 미등기 전매라는 건 뭐예요? A가 B에게 팔고 B가 C에게 파는데 B는 등기를 안 하고 최초 매도자로부터 최종 매수자로 등기를 넘겨버리죠. 이걸 중간 생략 미등기 전매를 하는데 이걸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간에서 이걸 조장해 주는 거예요. 자, 이걸 투기조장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관직쌍투 이렇게 외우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시세조작. <clears throat> 개공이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또는 3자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으로 막 계약서를 써놓고 5억짜리 아파트가 최근에 이 단지가 7억에 거래된 것처럼 해서 시세를 올려버리는 거예요. 이런 걸 시세 조작입니다. 그 시자를 하나 따는 거예요. 단체 구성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이제 오픈을 해보면 아실 거예요. 어느 지역에 가면 이미 기존의 개공들이 회원제로 운영이 돼요. 한 30명이 회원이요. 그러면 이 비회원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공동중개도 막 제한하고 비회원들을 등한시하고 무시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회원 가입하려면 돈을 많이 내라고 하고. 그래서 비회원들하고는 거래 자체를, 공동중개 자체를 금지시켜요. 만약에 비회원하고 거래했다 걸리면 막 벌금 물리고 그래요. 이런 거 일종의 불법단체예요. 우리 공정거래법 위반입니다, 사실은. 근데 우리 법에도 이걸 규정했어요. 그 단체를 구성해서 비회원들을 갖다가 공동중개 제한하는 이런 것들 하지 마라. 그래서 시체 이렇게 외웁니다. 그 다음에 개공의 업무를 방해한다는 것은 누구든지 안내문, 온라인 카페 같은 걸 이용해서 특정 개공에 대해서만 물건을 밀어준다든지 분녀회장이나 입주자 대표자들이 또는 특정 개공에 대해서 아예 제한을 해가지고 거기다 물건 내놓지 마라. 이런 식으로 개공의 업무를 방해한다는 뜻이에요. 그 시체방 이렇게 외워버리세요. 이건 다 우리 법의 3-3에 해당됩니다. 이해할 수 있겠죠? 자, 허무, 관직, 쌍투, 그 다음에 시체방이 됐다. 이렇게 문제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? 다음 중 공인중개사법의 벌칙의 최고 한도가 다른 거, 뭐 이런 식으로도 물어요. 섞어놓고 허무, 관직, 쌍투, 시체방만 떠올리세요. 자, 등록하지 2번 먼저 볼까요? 등록하지 아니하고 중개버렸다. 무등록 아니에요? 허무. 의뢰인과 직접 거래, 직. 탈세를 목적으로 미등기 전매 등 투기조장, 투. 안내문 등을 통하여 특정 개공의 업무를 방해. 그래서 허무, 관직, 쌍투, 시체방. 바로 답이 1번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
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1-1은 제가 설명을 안 했는데 여러분 수업 시간에는 자세히 하지만 1-1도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. 앞자 딸 거 없어요. 1-1은. 아무튼 전 시간에 우리 법에 뭐라 했죠? 2자 들어가는 게 5개가 있다고 그랬죠. 이중등록, 이중소속, 이중사무소, 임시중개시설물 또 하나 됐으니까 여러분 2자 들어가는 건요. 무조건 절반 숫자인 1-1로 외워버리면 돼요. 그러나 이중계약서 이건 형벌이 없으니까 이게 시험에 많이 나와요. 이중계약서는 형벌이 없습니다. 나머지 4개 2자는 무조건 1-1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. 그래서 1번 봤더니 이중소속이라고 나오잖아요. 그럼 2자 들어가니까 1-1. 그래서 최고한도가 다른 것은 답이 1번이 됩니다. 자, 정리해 보세요. 허무관직, 쌍투, 시체방 외워놓고 2자 들어가는 숫자가 나오면 이중계약서 빼고는 다 1-1이다. 이렇게 정리해버리면 이런 것들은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습니다.